치킨은 이만 원 넘었고 병원비는 겁나고, 근데 연금은 그대로요? 이 말 요즘 어르신들께 정말 자주 듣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정보다방 디제이 봉팔입니다. 오늘은 칠월부터 새로 달라지는 노인정책 다섯 가지 하나하나 쉽게 딱 필요한 것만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중에 한 달에 이십만 원 손해볼 수도 있는 내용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셔야 아, 이득이구나 하실 겁니다. 첫 번째 변화. 기초연금 이젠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다. 부부가 함께 받으면 감액됐죠? 남편도 아내도 받는데 같이 산다고 왜 덜 줘? 섭섭하셨을 겁니다. 그게 칠월부터 달라집니다. 이제는 무조건 일 인당 백 퍼센트 다 받게 바뀝니다. 나는 대상자 맞을까? 주민센터나 보건복지 상담센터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하시면 확인 도와드립니다. 두 번째 변화. 어르신 교통비 더 크게 지원됩니다. 요즘 택시 기본 요금이 오천 원 넘죠? 버스도 교통카드 한번 찍으면 천사백 원, 병원 다니기도 무섭다는 말, 괜한 얘기 아닙니다. 그래서 칠월부터 어르신 교통비 지원이 확대됩니다. 수도권 기준 일, 이만 원에서 최대 삼만 원까지, 일부 지자체는 버스 무제한 무료로 확대 추진. 이건 각 지자체별로 조금 다르니 주민센터나 시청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어르신 교통비 지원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아, 우리 부모님 알려드려야겠다 하신다면 영상을 가족 단톡방에 공유 한번 해주세요. 이게 진짜 효도입니다. 세 번째 변화, 치과 치료 이제 조금 덜 부담스럽습니다. 치아 빠지신 분들 임플란트 하나 심는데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 정말 고민 많으셨죠? 칠월부터는 틀니와 임플란트 본인 부담률이 인하됩니다. 기존 삼십 퍼센트 본인 부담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인하, 연어 백이십만 원 치료 시 본인 부담 삼십육만 원에서 삼십만 원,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 어르신은 국비 지원 확대로 이십 퍼센트까지 경감도 가능. 또 저소득 어르신 대상은 스케일링 충치치료 무료 쿠폰도 시범 도입된다고 하네요. 이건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가까운 치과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정보 주변 어르신들께 알려주시면 정말 고마워하실 거예요. 공유 한 번이면 이 좋은 정책이 더 많은 사람한테 갑니다. 네 번째 변화, 재택 돌봄 서비스 확대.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나 요양시설은 좀 부담되지만 도움은 필요하신 분들께 칠월부터 재택 돌봄 서비스가 더 확대됩니다. 예전엔 치매 장애 등급 있어야 됐던 분들이 이젠 신청 기준 완화, 월 일, 이 회 방문해서 최대 사 회까지 확대 가능, 식사 도움, 약 복용, 병원 동행, 말벗 등 지원. 신청은 주민센터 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 일공공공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아직은 괜찮지만 언젠간 나도 필요하겠지. 그렇다면 오늘 영상 스크랩해서 저장해 두시면 딱 좋습니다. 다섯 번째 변화, 어르신 일자리 계속 늘어납니다. 일은 하고 싶은데 하, 나이 많다고 안 써줘요 하셨던 분들 계시죠? 칠월부터는 노인 공공 일자리가 추가로 확대됩니다. 교통정리, 환경정비, 공원관리, 말벗 봉사, 하루 세네 시간 주 이, 삼 일, 월 삼십만, 오십만 원 수당, 장기 근속 시 월 추가 인센티브 오에서 십만 원도 가능. 특히 칠십 대 중반 이상 분들께도 적합한 일자리가 따로 배정될 예정이라 체력 부담도 덜 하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나도 다시 일해볼까? 이렇게 마음 한번 내보셔도 좋습니다. 일자리가 단지 돈 벌려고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누군가에겐 하루하루의 리듬이 되어주고 또 누군가에겐 내가 아직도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죠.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사람들과 인사도 나누고 퇴근길에 뿌듯함 하나 가슴에 담는 그 기분, 그게 사실 삶의 활력 아닐까요? 그리고 또 하나, 이런 기회가 생겼을 때 한 번쯤 용기 내보는 것도 참 좋은 경험이 됩니다.
내 나이에 무슨 이런 생각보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마음이 더 중요하니까요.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노인 일자리 포털에 들어가 보셔도 되고요. 가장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일해보고 싶다 말씀만 하셔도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자녀분들께 부탁하셔도 괜찮아요. 인터넷이 익숙하지 않으셔도 주변에 도움받을 길은 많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칠월부터 바뀌는 어르신 정책들 하나씩 정리해봤습니다. 기초연금 더 넉넉하게 받는 법, 기준 완화로 수급 대상 늘어난 소식, 그리고 무엇보다 노인 일자리의 확대까지. 혹시라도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네 싶으셨다면 오늘 정보가 분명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좋아요 한번 살짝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 봉파리 이런 정보도 좀 알려줘요. 이런 식으로 편하게 말씀 주세요. 제가 다방처럼 따뜻하게 정보 한 잔 타서 가져다 드릴게요. 정보다방은요, 복잡한 정책도 쉽게 풀어서 부모님도 이웃도 이해할 수 있게 차근차근 알려드리는 공간입니다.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 매일매일 정성껏 골라 전해드릴게요. 생활 속 알짜 정보 정확하고 따뜻하게 전해드리는 정보다방의 디제이 봉팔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웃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